물론 막으면 이거는 빤하죠. 뒤로 단쳐서 똑같아요. 반복입니다. 계속. 그래서 이거는 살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급소는 어디죠? 흑이 잡으러 가는 급소. 네, 이 자리예요. 그러면 이거는 뭐죠? 패죠. 예. 일로 이어도 들어가서 패입니다. 이쪽을 단수 쳐도 일로 단수면 패예요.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 다른 거는 끊어서 다 안 됩니다. 양자충이라서. 예, 그래서 이 형태는 요 붙이는 수가 급소예요. 패입니다. 네, 실전에는 그래서 이 장면에서 붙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단수를 치고 받고 이어서 두는데요. 그래서 이제 패 맛을 남겨놓고 실전 진행을 하는데요. 여기서 원래는 이렇게 빠져서 두는 게 보통입니다. 지금은요.
단수를 안 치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단수를 안 치면
패인가요?
아, 또 패가 들어오나?
또 패네. 너무
근데 이제 여기가 차이가 뭐냐면요. 여기를 하나 집어넣어요.
어이?
때리면, 그리고 이제 이 패가 되면, 이거는 어떤 형태냐면요. 나중에 단수 쳤을 때 이렇게 패에서 백이 이기면요. 이 형태는 요 단수 치면 요 두 점이 죽었잖아요.
그러네. <laughs> 되네.
요석이요. 예.
아, 참. 전혀 두 점까지 보고.
네. 그래서 이제 보통 느는 게 보통인데, 단수 치는 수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백이 늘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놓기 때문에 흑이 지금 약간 좋아요, 바둑이. 여기를 뛰니까 이제 호구를 쳤습니다. 네, 붙였습니다. 패 들어갔고요. 때리니까 이쪽 패감을 썼어요.
아, 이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네, 여기서 이제 때리면은 흑이 잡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안 때리는 이유가 뭘까요? 실전은 안 때리고 이쪽을 갔어요. 근데 때리면은 잡을 수 있는데 왜 안 때릴까요?
흙을 우리가 알 수 있나?
<laughs>
백을
흙이 위험한 것 같은데요?
조금 거니까 백이 죽은 걸로 보는 거 아니야?
흙이 위험해요.
그러니까 아니요, 흑이 위험하진 않고요.
흑이
이래서 이제 버립니다. 거의 이렇게 되면은 거의 잡혔어요, 지금 백이. 근데 이 돌을 보시면은요, 이거를 이제 백돌이 이쪽에 가면은 요거 다 놓고 따야 되거든요. 놓고 따야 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입니다. 11개면은 몇 집이죠?
22지.
예. 의외로 작아요, 집. 예. 그래서 이 고수들도 좀 그런 실수들을 하는데요. 이 사석을 너무 다 살리다가 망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집으로 따지면은 여기 싸발림 당하면 그거 이상이기 때문에 먹는 게 작아요, 지금. 근데 지금 냉정하게 이제 하나 둘 막 이렇게 쉬어보면은 작은데 막상 실전에는 커서 다 살립니다, 보통. 근데 좀 실력이 약하신 분들은 이 돌보다도 막 한 엄청 작은데도 다 살리시잖아요. 한 두 개짜리도 막 살리시죠. 그래서 조금 그 폐석 같은 쓸데없는 돌들은 그냥 버리셔야 돼요. 예.
흙을 버리면 백이 한 일이 하나도 없는데?
그러니까 이쪽 세력 쌓는 게 22집보다 더 크다는 겁니다. 예, 예. 그리고 이쪽에 돌이 나오면 백이 엷어요, 지금 전체가. 엷은데 엷은 돌이 세력으로 바꿨거든요. 그리고 냉정히 보면 여기 집 이렇게 난 것들이요, 한 10집은 돼요. 예.
네, 저건 되지.
그래서 받아주는 수가 이제 정수고요. 예, 백도 여기를 뒀습니다. 네, 실전에는 요 수를 뒀는데 이 수가 조금 느슨하다고 합니다. 이것도 여기를 두고요. 네, 이 수보다 조금 강력한 수가 어딜까요? 지금 아래쪽을 공격해야 됩니다. 한 칸 밑으로 두는 게 좋다고 합니다. 예, 이 수가 좀 더 강력합니다. 만약 뛰어나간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죠? 이건 좀 쉽죠?
들여다보고 밑으로 내리는
한 칸 밑으로.
그렇죠.
조금 더 밑으로
들여다보고,
밑으로 내리고.
아니요, 내리는 건 아니죠.
아, 또 올라가야 되나?
<laughs> 구자로 잡아야죠.
아, 왜 그러지?
예. 요거는 치받으면 더 모양이 나쁘잖아요.
아,
못 막잖아요. 젖히는 게 있어서. 늘어야 되면 이거 나와서 끊는 약점이 더 있죠. 그래서 이렇게 막으면 요건 나와도 막으면 이건 굉장히 두텁게 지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두시지 마시고 요거 두 가지잖아요. 요거 어렵지 않아요. 쉽게 하시는데 천천히만 보면은 다 볼 수 있는 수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력하게 공격하는 게 좀 낫고요. 실전에는 이제 위로 뒀어요. 그러니까 뛰어나갔습니다. 여기서 네, 이 모양에서 이제 흑이 이걸 또 때렸어요. 그러니까 이 때린 수가 또 잘못됐다고 하는데요. 역시 여기를 지금 석점을 공격해야 돼요. 어딜까요? 지금도 똑같습니다. 들여다봐야 돼요. 이으면 똑같죠? 구자로 두면은 역시 잡혔어요. 여기는 이제 나와서 단수 치면 이건 어떻게 해야죠? 당연히 뒤로 해야죠. 이 패속입니다. 이런 거. 먹으면 이렇게 늘어서 잡혔어요. 깨끗하게. 예, 그러니까 돌을 좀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너무 빤하기 때문에 백도 이제 안 입고 밀어가면 어떻게 둘까요?
같이 밀어버리지 뭐.
어딜 밀죠?
그 밑에 한 줄.
여기요?
그, 아니, 우리, 네, 네.
이쪽이요? 예? 얘는 좀 아니에요.
아니요?
예, 이 석점을 잡아야 되잖아요.
그럼 막아버려야지.
이수가 이제 맞아요. 아까.
응.
나가면 어떻게 되죠?
계속 나가야지.
뛰어야죠. 왜 석점 잡혔어요? 뚫렸지만.
나가는 거하고 한 칸 뛰는 거하고 뭔 차이가 있지?
예. 예, 어딜 막아요?
계속 나가는 거하고 뛰는 거하고 뭔 차이가 있지?
여기요? 이거는 너무 이런 수는 없는.
어,
예. 이건 뭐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두고 젖히면 대책이 없잖아요, 지금.
어,
예.
어,
그러니까 모양을 좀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바보 같은.
예.
한 칸 뛰고, 두 칸 뛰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쪽을 때리니까 백이 붙였습니다. 이쪽은 계속 이제 백은 버리겠다는 뜻이에요. 계속.
1년만 하고.
예. 이제 붙이면서 바둑은 이제 서로 비슷해졌어요. 흑이 좋았는데 이제 비슷해졌습니다.
여기 때린 수가 또 잘못된 수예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잡는 거 자체가 이제 생각이 좀 잘못된 겁니다. 여기서도 급소가 아까 똑같아요. 어디가 급소죠?
들여다보고 또
예, 여기에요. 계속. 예. 일로 두고요.
그러면
끊으면 백도 붙여서 잡으러 왔습니다. 어떡하죠?
건너뛰기가 만들지 않은 건너를 친다.
한 칸 띄고.
이거는 지금 될까요? 안 될까요? 흑이.
돌려쳐서 단수를 치고 공을 치면 아,
석점이 잡혔죠.
그러네.
그러면 이제 흑은 빠져나갈 수 있는 거는 한 가지밖에 없죠. 이수입니다. 그럼 백은 또 어떻게 하죠?
그렇죠. 백이 한 수 뻗어야 되겠네.
백이 잡으려면은 흑을
한 수 뻗으면 백이.
여기요?
아니.
이거 붙여서 죽었잖아요.
아, 그 밑에 게 되겠네.
예. 잡으려면 어떻게 하죠?
코 붙여야 돼.
여기요? 그럼 먹잖아요.
그 돌려치기 해서 빈상 입구자로 나와서
잡으려면 한 군데밖에 없잖아요.
입구자.
수를 채워야죠. 입구자 같은 거 두면 붙여서 죽었잖아요. 두 점이.
예, 안 돼.
쪽에
수를 채우면서 연결 안 시켜주는 건 이 수밖에 없잖아요.
예, 예.
아, 바로 단수를 하니까
예. 이제 수읽기입니다.
그거밖에 없네.
여기서 이 형태가 어떻게 될까요? 패입니까? 아니면은 흑이 죽었습니까? 백이 죽었습니까? 셋 중에 하나입니다.
백이 죽었네. 단수 쳐야
아, 수읽기를 하셔야지. <laughs> 예, 너무 찍으시면은 흑 차례죠, 당연히.
그럼 흑차례 할까? 흑차례. 그럼 단수를 쳐고
정답이 뭘까요?
두 점을 단수를 쳐면
정답이 과연 뭘까요?
안 끊을 수가 없다.
한 수라도 여유 주면 안 되네.
아이고, 고수님들도 계신데 수읽기가 <laughs> 너무 느리시면.
치 받은 수밖에 없.
정답.
치 받아버리는 것밖에 없네.
한 점을 단수를 쳐고
치면 죽으니까.
흑이 죽었을까요? 백이 죽었을까요? 패일까요?
받는다.
아, 그래 질문하면 패 같은데.
<laughs> 눈치로 하시.
네, 패 같은데 돌리치면 패가 나오면
수읽기로.
무조건 단수를 칠 거란 말이야.
단수 치면
배 같은데?
예?
배.
패. 정답이 패입니다. 어떻게 해서 패죠?
한
젖히면 위로 젖혀.
이렇게요?
아, 밑으로.
일로요?
예.
나가면요?
또 제쳐갖고 붙이고 승진하는데.
좀 밀어야 돼.
어딜요? 일로요?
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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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에.
일로요? 나가는데요?
되잖아. 또 단수 쳐야지.
여기
패는 맞았는데,
아니, 그때 다시 젖혀야 돼.
머리를
예,
2단 배치 가면 안 되나?
예, 패는 맞았는데 좀 틀렸습니다. 어떻게 해야죠? 흑이 수를 늘리려면 어디 둬야죠? 딱 한 군데밖에 없잖아요.
밑으로 내려야지.
예?
단수 쳐줘.
너무 오래 걸려서 제가 정답을 치받은 거예요.
치받으면 안 되네. 치받으면 안 되나?
맞아요.
거기를 둬야 돼.
치받아서 나가는 거는 붙여서 두 점이 죽으니까요.
예. 예.
백도 꽉 메워야 되잖아요.
예, 예.
그래서 패예요.
그래서 배가 되는 거야. 예.
아, 이거 참 간단한 걸 바보처럼. <laughs> 어.
맞아요.
또 단수?
예, 패잖아요. 예.
아, 이건 녹슬었어 보니까.
네.
아니, 저렇게 간단한
그러면 이제 여기서 흑의 정답은 어딜까요, 그러면?
거기에 정답.
지금 공부한 거를 생각하면 정답이 보여야죠.
그 옆으로 한 칸 뛰면 반점 째지면 안 되나?
여기요.
예.
나가면요?
안 되네.
나가는 건 될까요? 이건 찌르면 두 점이 잡혔어요.
안 되는데. 나가는.
나가도 막으면은 잡혔습니다. 예.
그럼 아까하고 똑같네, 뭐, 모양이. 나가도.
네.
거기 연결하면 되고.
지금도 똑같아요. 아까하고.
예.
빈 삼각이 정답. 예.
똑같네, 모양이.
빈 삼각을 해서 요 두 점 잡는 거하고, 예.
나가.
뭐 일로 두면은 이제 이거는 두 점도 아니고 여기까지 가서 크게 잡고요. 예. 이 빈 삼각으로 해서 백이 곤란합니다. 그럼 이제 요거는 안 좋고 이으면은 어떻게 두는 게 정수일까요, 보통? 지금 보시면은 이 돌이 이제 봉쇄가 되면은 다 놓았다고 기분이 나빠요. 이거 잡더라도요. 그러니까 놓았다는 게 최고 나쁜 겁니다. 그러면은 요 돌이 빠져나가는데 어디가 급수일까요? 여기가 급수입니다. 막으면 그때 이제 여기
아하.
우위를 끊어갖고요. 예, 백이 곤란합니다. 예. 그렇다고 이제 안 끊어지려고 이런 데 이으면 요거는 이제 이렇게 빠져나가죠. 빠져나가면 여기도 약하고 여기도 약하고요. 그리고 나중에 잡아도 놓고 따는 게 아닙니다. 굉장히 좋은 형태예요. 근데 이제 여기를 뒀어야 되는데, 네, 최정 구단이 여기를 잡았어요.
실수가
그러니까 이게 잡아서 흑이 망한 겁니다. 지금 이쪽을 갖고요. 네, 실전에는 또 이렇게 붙였는데요. 젖히면은 어떻게 두겠다는 뜻이죠?
상륙으로 올라오나?
그렇죠. 치받겠다는 뜻이에요. 네, 이게 막는 수를 이제 방비한 거잖아요. 끊으면 단수잖아요. 그렇다고 위쪽을 둬서 끊는 것도 양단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걸 노린 수인데 나쁜 수예요. 이게. 이것도 그냥 치받고 끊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흑은 이렇게 늘어서 싸우는 게 좀 싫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못 둔 거예요. 근데 늘어서 두면 백은 이렇게 끊는 수가 기분 좋아요. 단수 치면
뒤로
돌리기 전에 한 번 더 나갑니다.
아, 네.
왜 더 나가냐면요. 요 형태가 이제 이렇게 되고 요 형태는 여기 두면 살잖아요, 지금. 사는 수가 남아 있어요. 잇고 나서 한참 싸우다가 사는 수가 남아 있어요. 근데 요걸 한번 더 나가면은 사는 수가 안 나와요.
아, 석점 위험하니까 이걸 되고 돌려치고.
먹여치고 받을 때 이제 늘어서 두는데 못 살잖아요, 아래가. 예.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싸워야 되는데 최정 구단이 이제 좀 무리라고 생각을 해서 뒤로 뒀습니다. 그러니까 치받고 빠지고요. 날짜로 가니까 받아줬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붙이고 한 번 더 둬서 이제 잡았습니다. 요거는 안 잡으면 이렇게 단수를 치면요. 여기가 자충이 다 채워지면 붙이는
안녕하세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강좌를 볼만하면 나오는 광고가 불편하지 않으세요? 강좌를 잘 보다가 갑자기 또 끊겨서 아쉬우셨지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 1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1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강좌 도중에 나오는 광고도 없고요. 갑자기 끊어지는 일도 없어집니다. 1년 구독 강좌를 신청하시면 매일 아침 9시 1시간 분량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배달됩니다. 김만수의 바둑학교 강좌를 듣고 바둑 실력을 키우셔서 친구들을 깜짝 놀라게 해보세요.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강의를 하루 1,000원, 정말 하루에 1,000원만 투자하시면 바둑의 고수가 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02-554-3988, 02-554-3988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바둑학교 1년 구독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